버기와 오남매, 세입자는 여러 곳에서 발견한 물건과 관찰로 얻게 된 단서를 근거로 잣나무 숲 입구를 통과했다. 잣나무 숲으로 향하는 길은 비교적 순조롭게 길이 나 있었다. 워낙 잣 생산이 많고 잣나무와 아름다운 풍경으로 사람들이 살기에 좋게 산길을 계획적으로 만든 것 같았다. 울창한 산림과 높지도 낮지도 않은 산세로 계곡물이 흐르고 계곡을 따라 길이 잘 나 있었다. 또한 큰 길 옆에 아담한 펜션도 여러 채 있었고 살림집도 곳곳에 눈에 띄었다. 고양이들에게 산간 오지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먹을 것이 있는가? 인데 이곳은 사람들이 어느 살기에 먹는 것 걱정은 안 해도 될 만큼 좋은 터라는 생각을 하였다. 이곳에서 미라가 한때 살았던 곳으로 만남에 대한 새로운 기대에 부풀었다. 잘 관리된 숲은 깊고 나무 꼭대기까지 올라간 덩굴 식물들로 인해 신비로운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고 고요한 나무들 사이로 미묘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타이가 가장 먼저 입을 열었다.
우리가 이 숲에서 미라를 찾으면 모든 갈등이 풀릴 거야. 하지만 아버지 로운과의 관계도 해결해야 해. 보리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 우리 가족은 아직 화해하지 못했어. 어머니를 찾는 것만으로 모든 것이 해결되지는 않아.
고양이 가족은 각자 마음속 깊은 곳에서 자신들의 상처와 불신에 마주했다. 특히 아버지 로운과의 갈등은 그들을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었다. 로운은 항상 거리를 두고 버기 형을 대했으며 미라가 떠난 후로 그들과의 관계는 더욱 소원해졌었다. 고양이 가족과 세입자가 숲 깊숙한 곳을 탐험하던 중 그들은 오래된 바위 아래의 작은 동굴을 발견했다. 그 굴 안에는 미라가 남긴 흔적들이 있었다. 미라가 살았던 흔적은 고양이들이 털로 만든 잠자리, 음식을 담아 먹었던 플라스틱 그릇, 영역과 발톱 관리를 위한 짧고 긴 스크래치 포스터, 음식을 보관하기 위한 구석진 공간에서 어미 미라의 털 냄새가 가득 배어 있었다. 누가 보아도 이곳은 고양이들만의 아지트 같았다. 호러가 먼저 굴 안으로 뛰어들며 자신있게 말했다.
이건 미라의 냄새야. 어머니가 여기에 있었던 게 분명해.
까미도 흥분된 목소리로 말했다.
어미 미라가 가까이 있다는 것이 느껴져. 하지만 왜 미라는 우리를 떠났던 걸까?
그들은 미라의 흔적을 찾는 것에 기뻤지만 미라가 떠나게 된 이유에 대한 궁금증은 그들의 마음속에 남아 있었다. 그 순간 버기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어미 미라가 왜 떠났는지 우리가 그 답을 찾기 위해서는 진실과 마주해야 할 거야.
바로 그때 한 줄기의 바람이 숲속을 휘감아 돌며 마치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듯 잊혀진 과거의 기억들이 모두에게 기억으로 떠오르기 시작했다. 그들은 잣나무 숲속에서 커다란 저녁 안개가 만든 스크린의 환영처럼 어미 미라와 아버지 로운이 함께 있던 시절의 모습을 보게 되었다.
그 모습은 그동안 고난과 역경을 함께하며 이곳까지 무사히 온 것에 보상을 하는 것처럼 느껴졌다. 어미 고양이는 첫 새끼를 낳았을 때 그들 중 가장 먼저 태어난 고양이가 바로 버기였다. 그러나 그 순간부터 어미는 이상한 기운을 느꼈다. 버기는 다른 새끼들과 다르게 차가운 기운을 풍겼고 어미는 그 아이에게서 무언가 어두운 운명을 직감했다. 아비로운도 그날 이후로 버기를 보며 이상한 불안감에 시달리기 시작했다. 그에게는 마치 이 아이가 그들에게 불행을 가져다 줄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결국 아비로운은 버기에 대한 불안감을 감추지 못했고 어미와 갈등이 시작됐다. 어미 고양이는 아비로운이 아버지로서 버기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에 실망했고 그날부터 둘 사이의 균열은 깊어졌다. 이 환영은 마치 시련처럼 그들 앞에 펼쳐졌고 고양이 가족은 미라가 떠나게 된 이유를 비로소 이해하게 되었다. 어미와 아비 고양이는 가족을 위해 노력하고 있었다. 그녀는 새끼들을 보살피며 로운과 함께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자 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로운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불안과 두려움은 점점 더 커져만 갔다. 그 불안은 단순히 주변 환경에 대한 경계에서 끝나지 않았다. 그것은 이제 어미 고양이에 대한 불신으로 번져나갔다. 로운은 항상 경계하고 불안해하는 자신의 태도를 합리화했다.
이 세상은 우리 가족을 지키기엔 너무 위험해.
그는 자주 중얼거렸다.
어미는 너무 안일해. 그녀의 낙관주의는 결국 우리에게 화를 불러올 거야.
어미 고양이는 로운의 말과 행동이 점차 변하는 것을 느꼈다. 처음에는 그저 로운이 아버지로서 더 많은 책임감을 느끼는 것이라 생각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태도는 냉담해졌고 점차 그녀에게서도 멀어져 갔다. 어느 날 밤 어미는 로운에게 조심스럽게 물었다.
로운, 왜 이렇게 나를 멀리하는 거야? 우리가 함께라면 이 모든 걸 이겨낼 수 있을 텐데.
로운은 그녀의 눈을 마주치지 못하고 대답했다.
너는 세상을 너무 쉽게 봐. 우리는 언제든지 위협을 당할 수 있어. 넌 우리를 지키기엔 너무 약해.
어미는 그의 말에 상처받았지만 차분하게 대답했다.
난 우리가 서로 믿고 있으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해. 우리가 서로를 의지하고 사랑하면.
로운은 그 말을 끊고 차갑게 말했다.
사랑만으론 부족해. 넌 세상이 얼마나 위험한지 모르고 있어.
어미 고양이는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다. 로운의 말은 그녀에게 큰 상처를 주었다. 그는 더 이상 그녀와 같은 방향을 보고 있지 않았다. 로운은 매일 밤 집을 나가 동네를 순찰하며 위험을 감시했고 그가 집을 떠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어미는 점점 더 외로워졌다. 그녀는 로운이 자신을 더 이상 믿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어미는 로운에게 함께 가정을 지키고 싶다고 계속 설득했지만 로운은 듣지 않았다. 그는 자신이 더 잘 알고 있으며 자신만이 가족을 지킬 수 있다는 확신에 사로잡혀 있었다. 그 확신은 곧 어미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졌고 이제 로운의 눈에는 그녀가 가족을 위협하는 존재처럼 보였다.
어느 날 어미는 다시 한번 로운과 진지한 대화를 시도했다.
우리는 이렇게 서로 멀어져서는 안 돼. 새끼들에게도 우리에게도 좋지 않아. 제발 함께 이겨내자.
그러나 로운은 냉정하게 대답했다.
우리는 다르게 생각해. 넌 내가 가족을 지키는데 방해가 될 뿐이야.
그 말은 어미의 가슴에 비수가 되어 꽂혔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로운에게서 신뢰를 기대할 수 없다는 걸 깨달았다. 그토록 사랑하던 로운은 이제 그녀에게 믿음을 주지 않고 있었고 자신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어미 고양이는 갈등에 빠졌다. 그녀는 로운과 새끼들을 사랑했지만 이 상황에서 더 이상 자신이 가족에게 도움을 줄 수 없다는 무력감을 느꼈다. 로운의 불신은 깊어졌고 새끼들도 로운의 영향 아래서 그녀와 거리를 두기 시작했다. 그녀는 자신이 가족을 더 이상 하나로 묶을 수 없다는 걸 점차 깨달았다. 어미는 집을 떠나기로 결심하기 전 여러 밤을 눈물로 지새웠다. 그녀는 가족을 떠나고 싶지 않았다. 그러나 그녀의 존재가 이제 가족의 갈등을 키우는 요소로 느껴지기 시작했다. 로운은 더 이상 그녀를 신뢰하지 않았고 자신도 더 이상 그와 함께할 수 없다는 생각에 사로잡혔다.
내가 떠나는 게 이 아이들과 로운에게 더 나을지도 몰라.
어미는 속으로 중얼거리며 점점 결단을 내려가고 있었다. 어느 밤 로운은 평소처럼 집을 비우고 골목을 순찰하러 나갔다. 그날 밤 어미는 결심을 굳혔다. 그녀는 조용히 일어나 새끼들을 마지막으로 바라보았다. 그녀는 그들을 떠나고 싶지 않았지만 이 상황에서 자신이 가족에게 더 큰 상처를 줄 것이라는 불안감이 그녀를 사로잡았다.
언젠가 너희는 이해할 수 있을 거야.
어미는 속삭였다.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더 나은 선택일 거라는 걸.
어미는 집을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로운과 함께했던 시간을 떠올렸다. 그들이 처음 만났던 순간 함께 꿈꾸던 가족의 모습, 그리고 그들의 사랑. 하지만 그 모든 것이 이제는 먼 기억처럼 느껴졌다. 로운과의 사랑은 불신으로 변해버렸고 그 불신은 그들의 관계를 파괴했다. 그녀는 문턱에서 멈춰섰다. 마음 한 구석에는 여전히 로운에 대한 사랑이 남아있었지만 그것만으로는 더 이상 그를 붙잡을 수 없다는 걸 깨달았다.
미안해, 로운.
어미는 속삭였다.
내가 두려워하는 것을 이해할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하지만 이제 더 이상 우리가 함께할 수 없다는 걸 알아.
그녀는 고개를 돌려 조용히 집을 나섰다. 어두운 밤하늘 아래서 그녀는 조용히 사라졌고 그 누구도 그녀의 발걸음을 막지 않았다. 그날 밤 어미는 가족을 떠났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다. 어미 고양이가 떠난 후 로운은 처음에는 그녀의 부재를 크게 신경 쓰지 않았다.
그에게는 어미의 낙관적이고 무책임해 보였던 태도가 불편했기에 그녀의 떠남은 어쩌면 가족을 지키기 위한 올바른 선택이라고 생각했다. 그는 새끼들을 지키기 위해 더 강해져야 한다고 스스로를 다독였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로운은 점차 그녀의 부재가 가족에게 미친 영향을 깨닫기 시작했다. 새끼들은 어미의 따뜻함을 그리워했고 그들이 자라나는 과정에서 어미가 남긴 빈자리는 더욱 크게 느껴졌다. 로운은 어미의 떠남이 단순한 이별이 아니라 자신이 만든 불신의 결과라는 걸 조금씩 자각하게 되었다. 그러나 이미 어미는 떠났고 그들의 관계는 회복할 수 없는 지점에 다다랐다. 로운은 이 모든 것이 자신이 만든 결과라는 걸 깨닫고 후회했지만 어미는 다시 돌아오지 않았다. 안개로 만든 스크린에 환영이 사라진 후 오남매와 버기는 한동안 멍한 모습을 하고 있다가 모두가 한결같은 생각을 했다.
미라를 찾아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가족 간의 상처를 치유하고 다시 하나가 되는 것이 진정한 목적이야. 라고 버기는 속삭였다.
모험을 시작하고 갖가지 시련과 고통을 이겨내면서 오남매는 각자의 내면 속에서 어미 미라와 아버지 로운을 이해하고 용서하는 법을 배워야 했다. 타이는 침묵 속에서 오랫동안 고민했다가 조용히 말했다.
우리는 미라가 왜 떠났는지 이제 알았어. 어머니는 우리를 사랑했지만 자신을 위한 선택을 한 거야.
도리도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우리는 미라와 로운 모두를 용서해야 해. 그들도 우리처럼 힘들었을 거야.
이때 세입자는 다가와 조용히 말했다.
가족이란 때로는 갈등 속에서도 사랑을 찾는 과정이야. 여러분은 이미 그 답을 알고 있어. 이제는 미라와의 화해를 위한 다음 단계를 밟을 시간이야.
시련의 길에서 겪은 고양이 가족은 이제 미라를 이해하고 그와의 화해를 위한 여정에 새로운 결심을 다졌다. 그들은 로운과 미라 그리고 그들 자신을 모두 용서하며 가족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았다.
우리는 어머니를 다시 찾아 진정한 화해를 이뤄낼 거야.
타이가 굳은 결심을 내비치며 말했다. 고양이 가족은 더 이상 과거의 상처에 얽매이지 않기로 결심했다. 미라와 로운의 환영은 가족의 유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했습니다. 비록 미라와 로운이 눈앞에 없지만 그들의 사랑과 보호는 여전히 가족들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환영을 본 후 오남매는 부모님이 항상 곁에서 자신들을 지켜보며 응원하고 있다는 걸 느꼈다. 그들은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미라와 로운의 가르침과 사랑을 기억하며 극복하겠다는 굳은 결심을 했다. 가족은 이제 더 이상 과거에 머물지 않고 앞날을 향해 나아가며 성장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깨닫게 되었다. 고양이 가족은 이 환영을 통해 서로 더 단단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앞으로의 모험에서 어떤 시련이 닥치더라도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함께 헤쳐나갈 수 있다는 강한 믿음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